장어 넣고 새우 넣고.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진짜 역대급인데 지금까지 먹은.
아, 사진까지. 오늘 저희가 준비한 콘텐츠는 제가 그토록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정력 콘텐츠입니다. 좋다, 좋다. 그래서 오늘 저희 지금 장어랑 새우 이렇게 두 가지 재료를 준비해뒀어요. 이 장어가 마침 6월, 지금 저희 촬영하는 날짜가 6월 초인데 6월 제철에 장어가 있고, 장어 하면 이제 정력 강화에 엄청 좋은 그런 음식이잖아요. 거기 추가로 이 새우까지, 새우도 이제 남자한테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최고의 조합을 찾아라 2탄 장어와 새우입니다. 오늘 조리 과정은 이 장어를 먼저 구워준 다음에 새우 넣고 이 양념장 같이 넣어서 달달달 볶아주겠습니다. 이 양념장은 그냥 인터넷에 찾아보시면 나오는 그런 쉬운 고추장 양념 레시피로 준비를 해뒀습니다. 바로 그럼 요리 시작해볼게요. 오늘 진짜 변기 한번 깨겠는데요. 이거 근데 원래 이렇게 되나? 펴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장어를 뭐 구워봤어야 괜히 태울 수도 있으니까. 지금까지 하면서 이렇게 조심스러웠던 적은 처음이에요. 소중한 거니까, 그죠? 일단 이거 이따가 저희가 새우랑 같이 볶을 거기 때문에 너무 바짝 굽지는 않을게요. 꼭 생선을, 장어를. 일단 제가 장어를 다 구워왔고 요 칵테일 새우까지 손질을 다 해왔습니다. 그럼 이거 이제 한 번에 다 때려넣고 이 양념과 함께 볶아볼게요. 그리고 오늘 메뉴의 이름은 새우 먹은 장어입니다. 장어 넣고 새우 넣고. 설렌다. 일단 장어랑 새우의 조합은 드셔보신 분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전 처음 들어보는 조합이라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일단 향은 완전 좋아요. 이 정도만 볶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다 볶았습니다. 이걸 이제 또 예쁘게 플레이팅을.
자, 고추장 장어 새우 볶음. 이름은 새우 먹은 장어. 완성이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시식단을 모셔서 요 복분자와 함께 울끈불끈하게 먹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복분자 보니까 무슨 생각이 드세요?
남자?
남자, 그쵸. 오늘의 주제는 정력.
어.
그래서 정력하면 장어. 근데 저희가 또 장어만 하진 않았을 거잖아요. 장어랑 새우랑 조합을 했어요. 그래서 이름은 새우 먹은 장어예요.
오. 새우 먹은 장어. 이거 진짜 맛있겠다.
네, 새우 먹은.
소리.
아, 근데 이게 맛은 솔직히 장담은 못 하겠어요. 잘 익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와.
이거 팔아도 되겠는데요? 진짜.
아, 아니, 일단 이제 저희는 맛도 맛인데 새우랑 조합이 어떤가가 좀 중요하거든요.
새우 조합 너무 좋아요.
그러면 장어랑 새우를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물코롬. 아, 이거 같이 먹고 짠 한번 하는 거예요. 아, 이거 같이 먹으면 무슨 느낌일까요, 이게? 좀 약간 식감도 상상이 안 가요.
이미 느꼈어요. 너무 맛있어요.
아, 느꼈어요?
네.
아, 진짜요?
이거 진짜 역대급 요리 아닐까 생각하는데요?
갈수록 점점 이게 좀 퀄리티가 높아지는 것 같아요. 음식의 질. 진짜. 제가 울끈 한번 불끈 한번 할까요?
불끈? 불끈.
울끈! 와, 이거 뭐지? 와, 진짜 이건 진짜 장난 없다.
너무 괜찮아요, 조합이. 새우랑 장어. 아.
환상인데요. 이게 새우는 지금 식감이 약간 좀 탱글탱글한 식감이라 해야 되나? 근데 장어는 이제 좀 깊게 씹히는 맛? 이게 합쳐지면서 이게 뭔가 특이한 식감이에요. 괜찮아요. 기분 좋은 식감. 아, 잠깐만, 잠깐만. 몸이 이상해. <laughs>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안 먹고 싶다.
예. 너무 맛있는데?
<clears throat> 아니, 맛도 맛인데 새우랑 너무 잘 어울려요.
좋다. 너무 좋다 이거. 이거 그냥 근데 뭐 맛을 어떻게 뭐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그냥 맛있는 건데 뭔가?
이거는 네, 이건 글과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부산에 가보면은 낙곱새라고 알아요? 낙곱새라고 있는데 그게 부산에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양념장도 그거랑 비슷한 것 같고 이렇게 해서 밥이랑 해서 김 딱 해가지고 먹으면 끝이지 이게.
네. 끝났어요. 이거 진짜 더 이상 표현할 말도 없어요. 뭔가 앞으로는 무조건 장어는 새우랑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나 너무 먹기만 하는 것 같아. 너무 맛있다 이거.
와, 이게 입속에서 장어의 그 깊은 맛이 씹히면서 새우가 탕탕 터져요. 아, 사진까지. 아, 지금까지 사진 찍는 거 처음 봤어요. <laughs>
이거는 제 인스타 스토리에 올릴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역대급이에요. 그냥 쓸데없는 맛이 없어요.
제가 술을 못 먹지만 술안주, 뭐 밥, 덮밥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네, 밥.
밥이랑 먹어도 괜찮고 뭐
아, 옆에서 보고 있는데도 맛있어요. 이게 지금 아, 흥분했어. 잠깐만. <laughs>
젓가락이 안 부러지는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젓가락을 떨궈도 이거는 먹게 되면 젓가락 떨구면 이렇게 받아낼 수 있어요. <laughs>